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과거에 일어난 충격적인 사건을 재조명해보려 합니다. 한때 정동원을 모욕했던 선배의 행동이 다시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선배는 정동원의 얼굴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분노를 표출했고, 이 장면이 목격되면서 대중과 팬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A급 스타들과 전문가들까지도 절대 용서할 수 없는 행동이라며 강력히 비판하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사건의 전말과 함께 팬들의 충격적인 반응, 그리고 연예계 내 권위주의 문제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연예계는 다양한 감정과 갈등이 얽히고 설키는 복잡한 세계다. 이곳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은 대중의 주목을 받으며 종종 큰 논란으로 번지기도 한다. 최근 과거에 일어난 한 사건이 다시금 주목받으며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다. 그것은 바로 젊은 트로트 스타인 정동원이 한 선배로부터 모욕을 당한 사건이다. 이 사건은 그때뿐만 아니라 시간이 흐른 지금에도 많은 팬들과 대중에게 충격을 주고 있으며 사건의 파장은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정동원은 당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가수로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었다. 하지만 이러한 성장 속에서 그는 한 선배로부터 모욕적인 대우를 받았고, 이 장면은 목격자들에 의해 퍼지면서 논란이 일었다. 선배는 정동원의 얼굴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큰 소리로 질책했고, 이는 단순한 훈계를 넘어서는 행동으로 받아들여졌다. 이 사건은 연예계 내부에서 벌어지는 권위주의적인 문화에 대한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렸다. 선배가 후배를 질책하는 것은 흔한 일일 수 있지만, 정동원이 겪었던 이 사건은 대중과 팬들에게는 모욕적이고 부당한 대우로 받아들여졌으며, 그로 인해 많은 이들이 충격을 받았다. 이번 글에서는 이 사건의 배경, 팬들과 대중의 반응, 그리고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를 다루고자 한다. 또한 정동원의 성숙한 대응이 어떻게 대중의 지지를 얻었는지, 이 사건이 연예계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 분석해볼 것이다. 정동원이 당한 모욕은 단순한 질책이나 충고의 범주를 넘어서는 것이었다. 사건 당시 한 선배는 정동원의 얼굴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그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려는 의도가 다분했다. 이 행동은 많은 이들 앞에서 벌어졌으며 목격자들은 그 상황을 불쾌하게 받아들였다. 이 선배는 정동원의 어린 나이와 신인으로서의 위치를 이용해 그를 깎아내리고 권위적으로 대하려 했다. 후배가 실수를 하거나 부족한 점이 있을 때 선배로서 조언이나 격려를 해줄 수는 있지만, 이번 경우는 그 한계를 넘어선 것이었다. 공개적인 자리에서 얼굴을 가리키며 소리를 지르는 것은 명백히 모욕적인 행동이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정동원 개인에게만 상처를 준 것이 아니라 그를 지지하는 팬들과 대중 모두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트로트 신예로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정동원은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고 팬들은 그가 겪은 부당한 대우에 분노했다. 대중 역시 이러한 사건이 연예계에서 일어나는 비합리적인 구조적 문제의 일환이라고 보았으며 이에 대한 논의가 시작되었다. 연예계는 선후배 간의 위계 질서가 엄격한 곳으로 잘 알려져 있다. 특히 경력이 짧고 어린 신인 연예인들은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어려운 환경에 놓여 있다. 이들은 종종 선배의 권위에 억눌리거나 그들의 요구에 따라야 하는 상황에 처한다. 이러한 권위주의적인 문화는 이번 사건을 통해 더욱 명확하게 드러났고 팬들과 대중은 이러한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다. 정동원이 겪은 모욕적인 사건이 알려지자 팬들과 대중의 반응은 뜨거웠다. 특히 정동원의 팬덤인 우주총동원은 그를 지키기 위해 즉각적인 행동에 나섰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선배의 행동을 강하게 비판하며 정동원이 부당하게 대우받은 것에 대해 분노했다. 그들은 선배의 행동이 명백한 권위주의적 행위라고 규정하며 정동원의 인권을 침해한 것으로 간주했다. 팬들은 단순한 비판에 그치지 않고 소속사와 방송사에 항의 서한을 보내며 선배에 대한 공식적인 사과와 조치를 요구했다. 그들은 정동원이 나이와 경력 때문에 부당한 대우를 받아서는 안 된다는 점을 강조하며 그를 보호하기 위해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였다. 또한 일부 팬들은 법적 조치도 검토하겠다는 의사를 밝히며 사건의 심각성을 알렸다. 이와 더불어 대중도 정동원에게 동정과 지지를 보냈다. 대중은 그가 젊고 유망한 아티스트로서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주목했다. 많은 이들은 정동원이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을 이유가 없다 며 선배의 행동을 비난했고 더 나아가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에 대한 논의로 이어졌다. 연예계에서 후배가 겪는 불합리한 대우는 오랜 시간 동안 묵인되어 온 문제였지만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이러한 문제들이 더욱 명확하게 드러났다. 특히 연예계의 권위주의적인 문화에 대해 비판하는 목소리가 커졌다. 후배들은 종종 선배의 지시에 따라야 하며 그들의 권위에 도전하기 어려운 구조 속에 놓여 있다. 이런 구조는 특히 어린 연예인들에게 심리적 압박과 부담을 가중시키고 그들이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없게 만든다. 대중은 이러한 구조를 바꿀 필요가 있다고 주장하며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계 내에서의 권위주의가 근절되기를 바랐다. 정동원의 사건이 공개되자 여러 A급 스타들도 이에 대해 강한 반응을 보였다. 그들은 후배에게 가해진 부당한 대우를 용납할 수 없다는 입장을 분명히 하며 이번 사건을 연예계의 오래된 권위주의적 문화의 대표적인 사례로 지적했다. 특히 오랜 경력을 가진 베테랑 스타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계의 구조적 변화를 촉구하며 더 이상 후배들이 선배의 권위 아래에서 고통받지 않기를 바랐다. 한 유명 배우는 연예계는 경력에 따른 위계 질서가 엄격하지만 그것이 후배들에게 부당한 대우를 해도 된다는 의미는 아니다 라고 지적했다. 그는 이 사건을 통해 연예계 내부의 잘못된 문화가 바뀌어야 한다 며 후배들이 존중받고 그들의 재능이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또 다른 유명 가수는 연예계에서 오래 활동했지만 이번 사건은 매우 충격적이다 라며 정동원처럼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이 더 이상 권위주의적인 문화 속에서 고통받지 않기를 바란다 고 밝혔다. 그는 후배들이 자유롭게 자신을 표현하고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선배들의 역할이라고 덧붙였다. 이러한 A급 스타들의 반응은 대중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대중은 이들이 가진 영향력을 통해 연예계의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기를 기대하며 그들의 발언을 적극 지지했다. 또한 연예계 내에서의 권위주의적 문화가 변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희망도 생겼다. 정동원이 이번 사건에 대해 보여준 대응은 그의 팬들과 대중을 감동시켰다. 많은 이들이 그가 겪은 모욕적인 상황에 분노할 것이라 예상했지만 그는 오히려 성숙한 태도로 사건을 대처했다. 정동원은 공개적으로 힘들었지만 선배를 미워하지 않는다 고 말하며 상황을 평화롭게 해결하려는 태도를 보였다. 그는 선배를 원망하기보다는 이번 경험을 통해 자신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계기로 삼겠다고 밝혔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정동원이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인격적으로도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는 점이 다시 한번 강조되었다. 그는 자신의 상처를 내세우기보다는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자신을 더 발전시키려는 의지를 보였으며 이러한 태도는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정동원의 이러한 성숙한 대응은 단순히 그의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킨 것뿐만 아니라 그를 더 큰 지지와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팬들은 그의 성숙함에 더욱 매료되었고 그의 앞으로의 활동을 더욱 지지하게 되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 간의 갈등을 넘어 연예계 내부의 뿌리 깊은 권위주의적인 문화에 대한 비판을 불러일으켰다. 선후배 간의 위계 질서가 엄격한 연예계에서 신인들이 겪는 불합리한 대우는 오랜 시간 동안 문제가 되어 왔다. 하지만 이러한 문제는 자주 묵인되었고 후배들이 스스로 목소리를 내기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었다. 정동원이 겪은 사건은 그동안 묻혀왔던 문제를 다시금 수면 위로 끌어올렸다. 팬들과 대중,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연예계 내에서 권위주의적인 대우가 더 이상 용납되어서는 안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특히 어린 연예인들이 선배들의 권위 아래에서 겪는 심리적, 정신적 압박은 그들의 성장과 창의성을 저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심각한 문제로 여겨졌다. 연예계는 그동안 후배들이 선배의 요구를 따라야 하는 구조가 당연시되어 왔지만 이제는 그 구조가 변해야 할 때가 왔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 팬들과 대중은 연예계가 더 공정하고 자유로운 환경이 되기를 바라며 정동원의 사건을 계기로 변화를 요구하고 있다. 정동원이 겪은 모욕적인 사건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서 연예계의 뿌리 깊은 권위주의 문화를 비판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그의 성숙한 태도와 대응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지만 여전히 선배의 행동은 용납될 수 없는 문제로 남아있다. 이번 사건은 연예계의 구조적 변화를 촉구하는 목소리를 높였고 더 이상 후배들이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기를 바라는 팬들과 대중의 염원이 커지고 있다. 과연 이번 사건이 연예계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까? 연예계 내에서 권위주의적인 문화가 개선되고 후배들이 더 자유롭게 자신을 표현하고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기를 기대하는 많은 이들의 시선이 이번 사건을 주목하고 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정동원과 같은 아티스트들의 이야기를 더 깊이 있게 다루는 영상을 많이 준비할 테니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